2021년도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사업, 사업 절차 및 사전기획이란? 사전기획에는 교육청, 학교 관계자, 사전기획가 등 다양한 주체가 참여합니다. 주체별 주요 업무 내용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청에서는 분야별 전문가 인력풀 구성하여 학교에서 필요시 제공하고 사업 설명회, 교육 연수 등에 대해 행재정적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사전기획 결과에 대한 검토를 통해 사업 내용 및 규모를 확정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학교는 사전준비를 통해 사용자 참여 조직 구성 운영, 사용자 참여 방식 결정 등을 결정하고 사전기획과와 협업하여 현황조사 지원, 설명회 및 교육연수 참여, 사용자 수요조사, 사용자 참여 디자인, 미래학교 조성계획 검토 등의 업무를 수행합니다. 사전기획과 중 교육기획과는 미래학교 교육전환 전 과정을 지원하는 역할로서 교육 운영 현황을 학교와 함께 조사 분석하고 학교 구성원들이 미래교육의 비전 및 목표를 설정하고 운영 방향을 도출할 수 있도록 자문 및 업무를 지원합니다. 공간기획과는 현황 분석과 사용자 수요를 토대로 미래학교의 공간 환경, 설계 발주 방법, 예산계획 등 교육기획과와 협업하여 전반적인 사전기획 업무를 수행합니다. 사전준비 단계에서는 사전기획의 목표 및 내용을 이해하고 사용자 참여라는 원칙 아래 학교시설 이용자가 지향하는 목표와 방향에 부합하는 최적의 공간 환경을 조성하기 위하여 학교 현장에 맞는 효과적인 추진 체계를 구축합니다. 미래교육이 목표로 하는 다양성, 창의, 융합, 시민교육을 구현하기 위한 교육 및 공간 환경을 조성하고 스마트 교실, 그린학교, 학교 공간혁신 및 복합화 등 학교 시설에 필요한 다양한 요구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사전기획에 대한 이해가 매우 중요합니다. 사전기획은 학교 사용자가 지향하는 교육 목표와 성능 목표를 설정하고 사용자 참여 아래 최적의 공간 환경 및 미래학교 핵심 요소를 구현하는 과정입니다. 그럼으로써 학교는 그 자체로 생태, AI, 에너지 등 미래교육 콘텐츠로 활용되고 교육과정 등 미래학교에 요구되는 인프라가 조성될 수 있습니다. 사용자 참여 과정에서 학교 사용자 의견을 보다 체계적이고 구체적으로 수렴하기 위해서는 구성원의 역할과 운영 방식 등을 결정하고 교육과정과의 연계 방법을 고려해야 합니다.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전환사업 대상으로 선정된 학교에서는 학교장을 중심으로 미래학교 관련 업무를 담당하는 전담부서를 운영하고 사전기획과와 학교 구성원 등으로 사용자 참여 조직을 구성하여 교육환경 분석, 사용자 참여 등의 업무를 협업을 통해 공동으로 수행합니다. 학교에서는 사전기획의 준비를 담당할 학생 및 학부모 대표, 담당교사 등을 선정하고 사용자 참여 방식에 관해 협의를 통해 미리 결정해야 합니다.
이때 담당교사 구성에 있어 심화교과 또는 전공교과의 균등 배치를 고려하고 프로젝트의 지속성을 위해 부임 경과 연수를 다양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교육청은 사전기획 용역 발주 및 관리, 예산 편성 등 행재정 지원과 사전기획과 지원 인력풀을 구성 지원합니다. 현황 분석 단계에서는 학교의 기본적인 시설 현황과 지역 현황을 파악하고 공간적 환경의 장단점과 특징을 분석하여 교육과정 및 공간 변화에 대한 제안 사항을 도출합니다. 현황 분석 범위에는 사업 대상 학교의 기본적 조건을 파악하는 데 필요한 기초적 조건의 조사, 계획, 분석 등의 내용을 포함하는데, 단순히 현황의 기초자료를 나열하기보다는 대상 학교의 미래학교 전환 방향을 설정하기 위한 현황을 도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학교 현황 분석에서는 운영 현황, 시설 현황, 대지 현황, 접근성, 관련 법규 등을 검토해야 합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학교 운영 현황과 관련하여 학교 개요, 학령 인구 및 최근 학생 정원 현황 등을 분석하고 이를 통해 미래학교로의 전환 방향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시설 현황과 관련해서는 시설 개요, 교실 수, 스마트 교육 인프라, 에너지 사용 및 생태 환경, 공간 환경 등 학교 시설 현황을 객관적으로 조사 분석하며 미래교육에 대응 가능한 학교 시설의 재구축 및 재구조화를 위한 효율적이고 체계적인 학습 환경 구축 방향을 제시해야 합니다. 그리고 대지 현황과 관련하여 대지 형태, 조건, 학교 배치, 향 및 조망, 소음, 특이사항 등을 고려하여 학교 부지 환경 여건에 부합하도록 학교 배치 계획의 기본 방향을 제시하고 개축 및 리모델링 시 임시교사 운영을 위한 대지 활용 가능성을 검토합니다. 또한 학교 접근성과 관련하여 학교 인근 건축물 배치와 지형, 지세 등을 조사 분석하여 차량 진출입에 따른 보차 분리 및 주차 계획을 수립하고 관련 법규 검토를 통해 건폐율, 용적률, 일조, 건축물 높이 등과 신재생에너지 의무 사용 및 각종 인증제도 의무 대상 여부를 검토해야 합니다. 지역 현황은 지역 인구 조사, 주변 학교 현황, 주변 시설 현황 등이 있습니다. 지역 인구 조사와 관련 지역 아동 현황, 학생 수용 계획을 근거로 학교 단기, 중기 학생 수 증감을 예측하고 향후 적정 학급 규모를 고려한 전체 학급 수를 추정하여 증개축, 리모델링 등 사업 방향성 고려합니다. 주변 학교 현황과 관련해서는 학교 지역의 연도별 인구수 및 취학연령 예상 인구를 검토하여 학교 및 인구 유지 가능 여부 확인하고 중장기 학생 배치 계획을 파악하여 학교 통폐합 가능성과 사업 방향성을 검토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변 시설 현황 관련하여 교육과정과 연계할 수 있는 지역의 시설 현황과 학교 시설 복합화와 관련한 주변 시설 인프라를 확인하고 이를 바탕으로 복합화 추진에 적합한 분야의 구체적인 방향을 제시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현황 분석은 공간기획과를 중심으로 추진하되 교육기획과와 학교가 적극적으로 참여함으로써 미래학교 전환 여건을 종합적으로 검토하도록 합니다. 미래교육 방향 설정 단계에서는 미래교육에 적합한 교육공간의 조성 방향을 설정하기에 앞서 학교의 교육 비전, 교육 목표와 교육과정 운영 및 교육 프로그램 현황을 분석하고 해당 학교 특성을 반영하여 미래교육에 적합한 교육 공간 환경의 방향을 설정하게 됩니다. 이때 학교 급별, 지역 등 유형별로 적합한 교육 방향의 접근이 필요합니다. 가령 초등학교에서는 놀이 휴식공간 중심의 자기주도 학습 운영 방향을, 중학교에서는 자유학기제 연계공간 운영 방향을, 고등학교에서는 교과 특성에 맞는 교과 중심 교실 운영 방향을 고려해야 합니다. 먼저 교육 운영 현황 조사를 통해 교사, 학생, 참여 수업, 워크숍 등을 통해 교육과정, 중점과제, 교육 수요를 파악하고 blended 교육, 원격 교육, ICT 기반 교육, 생태환경 교육 등 미래 교육을 위한 교수 학습 방법을 조사하고 각 교과목에 맞는 학습 방법을 제안합니다. 그리고 미래교육 비전 및 목표를 도출하기 위해 교육과정 중심 사용자 참여 워크숍 실시하여 미래지향적인 교육과정을 도출하고 해당 학교의 미래지향적 목표 및 교육과정 운영 방향을 토대로 교육청, 학교 관계자 등 사용자 의견과 학교 교육과정 및 지역적 특색을 반영하여 미래교육 비전 및 목표 수립합니다. 다음으로는 교육과정 및 운영, 조직 및 구성원, 교수 학습 방법, 건축물 및 공간 환경 등의 측면에서 미래교육을 위한 학교의 실천과제 분석하고 학교의 비전, 교수 학습 방법 등을 고려하여 개략적인 스페이스 프로그램 방향을 도출합니다. 마지막으로 앞선 교육 비전, 목표, 프로그램 등 교육기획 내용을 토대로 학교의 부지, 시설 여건 등을 고려한 건축물 및 공간 환경 조성 방향을 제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용자 참여 디자인 단계는 학교 사용자 측면에서 현재 학교의 공간 환경과 운영 프로그램의 문제점 및 개선 수요를 파악함으로써 사용자가 원하는 미래학교 공간 조성 및 교육 프로그램 운영이 가능하도록 방향을 제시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사용자 참여 디자인을 통해 학교 내 각 공간을 유기적으로 연결하고 건축물의 배치 계획과 사용자 요구를 파악하여 스페이스 프로그램 및 특화 모델을 결과로 도출합니다. 사용자 참여 디자인의 첫 번째 단계는 미래학교 사업 추진 목적 및 절차에 대한 학교 사용자의 인식을 제고하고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사업 설명회, 건축 디자인 교육, 인사이트 투어 등을 실시하는 것입니다. 사업 설명회에서는 미래교육 과정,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정책 및 현황조사 결과를 설명하고 사용자 참여에 따른 주요 단계별 활동 내용을 안내합니다.
그리고 건축 디자인 교육을 통해 학교 구성원이 건축 디자인 기초 역량을 갖출 수 있도록 건축 및 공간 환경에 대한 기초 지식과 디자인 의사표현 기법을 학습하게 됩니다. 또한 인사이트 투어를 실시하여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전환에 참고할 수 있는 우수 사례로 꼽히는 학교를 견학하고 사용자 참여 구성원의 건축 및 학교 공간 환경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도록 합니다. 공간기획과는 현황조사, 설명회 등을 통하여 수집된 대상학교의 특성을 고려해 인사이트 투어 장소를 선정 및 섭외하고, 학교는 인사이트 투어 장소의 특성을 고려하여 섭외 과정에서 공문 시행 등 행정을 지원하도록 합니다. 사용자 의견 수렴에서는 수요조사를 통해 학교 교육과정과 교수 학습 방법, 학교 공간에 대한 학교 구성원의 요구사항을 분석하고 향후 사업 모델을 구체화하고 이를 건축 디자인 과정에서 활용합니다. 수요조사의 일반적인 절차는 교육기획과가 교육과정 분야의 설문지를 작성하여 공간기획과에게 제공하면 공간기획과는 학교 공간과 관련된 설문 항목을 포함하여 설문지 최종안을 작성합니다. 해당 학교의 사업 실무 담당자는 설문지를 배포 및 취합하여 공간기획과에게 전달합니다. 공간기획과는 교육기획과와 함께 통계기법을 이용하여 학교 사용자의 요구를 세부적으로 분석하고 설문조사 분석 보고서를 작성하여 학교 구성원에게 공유합니다. 사용자의 요구에 가장 적합한 미래학교 전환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 공간 중심 사용자 참여 워크숍을 개최하고 교육기획 결과를 건축적으로 구체화하기 위하여 담당 교사와 학생이 함께 참여합니다. 워크숍은 공간기획과 중심으로 진행하게 되지만 수업 활동을 구체화하는 단계이므로 교육기획과는 참여자들이 교육과정 중심 사용자 참여 워크숍 결과를 이해하고 반영하도록 지원하는 동시에 환경 생태교육, ICT 활용 등의 내용이 효과적으로 교육에 반영되도록 워크숍 운영 계획을 수립합니다. 다음으로 교육 운영 현황 분석 과정에서 도출한 결과와 교육과정 중심 사용자 참여 워크숍 결과 등을 토대로 학교 공간 환경, 기자재 및 공간 운영 현황을 분석하고 개선 사항을 파악합니다. 이를 통해 학생, 교직원, 학부모 등 사용자별 요구사항을 수집 분석하여 만족도 높은 건축물 및 공간 환경을 구현할 수 있도록 미래학교의 배치, 평면, 특화 전략 등 주요 방향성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간기획과는 수업 및 특별활동, 휴식 및 놀이활동 등에 대한 요구사항과 미래학교의 다양한 학습활동에 대한 교수 학습 방법 등에 대해 고려하여 교육공간 조성 방향을 설정하고 워크숍의 결과를 정리하여 공간 중심 사용자 참여 워크숍 결과 보고서를 작성하고 학교 구성원에게 공유합니다.
사용자 참여 건축 디자인에는 학생이 중심이 되고 교육과정과 연계한 다양하고 유연한 공간혁신, 미래형 교수학습이 가능한 디지털 기반 스마트 교실, 탄소 중립 실현과 환경 생태 교육을 고려한 그린학교, 학교와 지역사회를 연결하는 학교시설 복합화 등 미래학교의 기본 요소를 반영하여 미래교육 전환에 대응할 수 있어야 합니다. 미래교육 환경 변화에 대응하는 유연한 교육환경 조성을 위한 공간혁신 개혁 시 고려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미래 교육과정에 대응 가능한 공간, 교육 여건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학습 공간, 이동식 학습 활동에 따른 홈룸과 홈베이스 개념 도입, 다양한 수업 형태에 따른 다목적 공간, 식스 스페이스 프로그램 기반 교육 환경 조성 등이 있습니다. 다양한 교수학습에 탄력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ICT 기반 스마트 교실 계획을 위한 고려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모든 공간에서 디지털 미디어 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설비 지원 및 공유 학습 공간, 연계된 공간, 개방된 공간, 가변형 공간, 다양한 공간, 협업 지원 공간, 여러 교과와 연계된 공간 등의 공간 기본 방향, RFID 내장 도서, 디지털 서가, 이북, 유테이블 등을 활용한 도서실, 정보 검색실 및 컴퓨터실 간 연계, 전자칠판, 전자북, 무선 정보 전달 기기 등 다양한 에듀테크 기술을 활용한 교실 환경 구축, 안전하고 쾌적한 교육 환경 조성을 위한 시설 자동화 지능화, 교수학습 콘텐츠를 생산 공유 활용할 수 있는 스마트 온라인 시설 기반, 건축 주기, IT 변화 주기, 콘텐츠 교체 주기 등을 고려한 지속 가능성 등이 있습니다. 학교 구성원들이 쾌적하고 친환경적인 환경을 영위할 수 있는 지속가능한 그린학교 조성을 위한 고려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부지 여건, 주변 지역의 접근 체계, 기존 도로 등을 가능한 수용하여 경관의 훼손 최소화, 야외 공간은 대지 안팎의 풍부한 자연 조건을 충분히 활용하고 외부로 연결되는 데크 및 중정과의 연계적 공간 등도 적극적으로 활용, 에너지 상태를 고려한 패시브 설계 및 신재생에너지 계획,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생태환경 교육과정과의 연계 등이 있습니다. 지역사회와 유대감을 공유할 수 있는 지역사회 교류의 거점 공간 조성을 위한 학교 복합화 계획의 고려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역사회의 공공시설로서 평생교육의 장, 학습 문화공간 제공, 지역 여건의 변화에 부응할 수 있는 융통성 있는 공간 구성 및 주변 환경과의 조화 등이 있습니다. 미래학교 핵심 요소 외에도 사용자 요구 및 활동에 맞는 공간 계획, 임시교사 설치, 안전 및 무장애 계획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미래학교 핵심 요소를 반영한 특화 계획을 수립한 이후에는 스페이스 프로그램을 통해 학교의 교육과정과 교과목별 교수학습 방법에 맞게 필요한 교실 및 공간의 수와 규모를 개략적으로 산정하고 기존 학교 건축물 현황과 비교하여 적정 규모를 산정합니다.
스페이스 프로그램 산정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학교 교육과정의 학년별, 교과별 수업 시수 설정, 교과별 교수학습 방법 설정, 교수학습을 위한 교실수 및 규모 산정, 비교과 관련 학습공간 규모 산정, 교무행정시설, 공용공간 규모 및 비율 산정, 예산 및 규모를 고려한 대상교실 및 공간 규모 결정의 순서로 스페이스 프로그램 산정을 진행합니다. 사용자 참여로 도출한 요구사항을 토대로 학교 내 공간들을 상호 보완적으로 연결하여 미래교육 비전 및 목표 달성을 위한 교육 인프라를 구축하는 공간환경 조성계획을 수립합니다. 공간환경 조성계획 수립을 위해서는 공간혁신, 스마트 교실, 그린학교, 복합화 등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특화계획의 구성요소별 적정성을 검토하고 건물 배치 및 부지 활용 계획과 공간의 구성 및 zoning 계획을 수립하여 건축 디자인 검토를 통해 최종안을 도출합니다. 건물의 성능에 영향을 미치는 가장 중요한 요소로 대지의 향, 일조, 풍향, 건물 간 연계, 동선, 도로, 대중교통 등이 있습니다. 건물 배치와 부지 활용 계획에서는 주변 건물과의 관계와 부지 여건을 고려한 개략적인 배치 방향, 차량, 보행, 진출입로, 주차 등 개략적인 동선 계획, 지형을 고려한 배치 계획, 광장, 휴게 공간, 운동 공간 등의 오픈 스페이스 활용 방안, 인접한 부지 및 건물과의 연계 방안, 증축을 고려한 유보지 확보 가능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건물 배치의 다양한 대안을 제시하고 이에 대한 장단점 분석을 통해 효과적인 대안을 선택합니다. 공간의 방향과 zoning은 사용자의 예상 동선, 미래 교육과정 및 교수학습 방법 등을 고려하여 사업 대상 건축물뿐만 아니라 학교 전체 공간 측면에서 계획합니다. 공간 환경 조성 계획을 위한 고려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용자 요구에 따른 주요 실별 기능 구성 및 콘텐츠, 미래 교육과정에 따른 사용자 예상 동선, 공공성 확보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고 공간 간 동선은 외부 환경으로부터 보호되고 가급적 시각적으로 열린 형태로 구성합니다. 그리고 내부 동선은 공간의 개별 기능과 중복되지 않도록 단순하고 효율적으로 계획해야 합니다. 연계가 필요한 교육과정을 토대로 수업 및 다양한 활동의 기능을 배분하여 합리적인 동선을 제시하고 실별 그룹핑 또는 zoning을 통한 주요 영역별 기능 구체화 및 각 공간의 연계, 분리 등의 요구사항을 반영합니다. 그리고 공간혁신, 스마트 교실, 그린학교, 학교 복합화 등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특화 계획을 공간 환경에 반영해야 합니다. 교육혁신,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사업은 학교 사용자가 중심이 되어 미래사회에 대응 가능한 학교의 비전을 설정하고 교육과정과 교수 학습 방법 등을 혁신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공간 혁신. 이와 같은 교육 혁신을 위해서는 물리적, 디지털, 가상공간 등의 종합적 설계를 통해 경계를 없애는 미래교육에 초점을 맞춘 유연한 공간 조성이 필요합니다. 공간 주권. 또한 우리는 공간 혁신 과정 중에 사용자 참여 디자인을 통해 학교 구성원이 공간의 기획과 운영의 주체로 참여함으로써 공간 주권을 실현하고 혁신의 지속성을 담보할 수 있습니다. 그린스마트 미래학교가 추구하는 공간 혁신을 위해서는 융합적 경험이 가능한 공간 조성, 휴식과 소통이 있는 공간 조성, 다양한 학습 경험을 제공하는 교수학습 운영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융합적 경험이 가능한 공간 조성을 위해서는 가변형 벽체, 폴딩 도어 등을 활용한 유연한 공간, 과목 간 또는 활동 간 융합이 이루어지는 융합 공간, 온라인 수업 및 토의 토론 등에 활용 가능한 개별 공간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휴식과 소통이 있는 공간 조성을 위해서는 학생의 인성 및 정서 함양을 위한 참여 소통 공간, 내부 공간과 연결된 외부 공간을 통해 개방성 있는 다목적 공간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다양한 학습 경험을 제공하는 교수학습 운영을 위해서는 통합 분반 수업 및 온오프라인 수업으로 진로와 적성에 따른 교과 선택 확대, 과목 간 융합 수업, 학생 선택형 주제 중심 탐구 수업 등 주제 중심 수업 활성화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미래형 교수학습이 가능한 스마트 교실 환경을 계획할 시에는 스마트 교실 인프라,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 교수학습 콘텐츠 생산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스마트 교수학습을 위한 스마트 교실 인프라 구축을 위해 에듀테크 활용 교육을 지원하기 위한 기자재 마련 및 테크센터 등 통합 운영체계 구축, 학습 공간별 사용자에 최적화된 무선 네트워크 환경 구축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시설 자동화 지능화를 통한 안전하고 쾌적한 교육환경 구축을 위해 IoT, 무선통신 등 스마트 기술을 활용한 편리하고 쾌적한 실내 환경 조성, 영상인식 및 동작감지 등 스마트 안전기술을 활용한 안전한 학교 환경 구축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학교시설 및 학교 구성원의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미래지향적인 교육시설 조성을 위해 학교에서 데이터를 자체적으로 생산, 공유, 활용할 수 있는 스마트 온라인 시설 기반 마련, 데이터 분석 및 정보 제공, 시각화 등을 통한 AI 교육 및 생태교육과 연계활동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학교가 생태문명 전환의 학습장이 될 수 있도록 학교 시설과 환경교육이 연계되는 그린학교 구현을 위해서는 생태 환경, 에너지, 건강, 환경 친화, 생태 에너지 교육 연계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생태 환경과 관련하여 학교를 자연성이 풍부한 지역사회 생태환경 재생거점으로 조성하기 위해 숲과 정원이 있는 다양한 생태 공간, 빗물 이용, 생태연못 등 저류시설을 적용한 환경교육 공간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탄소 중립 제로에너지 학교시설 구현을 위해 건물 외피, 자연환기, 자연채광 등 패시브 계획, 고효율 냉난방, 환기, 조명 시스템, 건물 에너지 관리 시스템 등 액티브 계획, 태양광, 태양열, 지중열 등 신재생에너지 계획, 에너지와 자원순환 및 재활용 계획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건강 환경친화 학습공간 조성을 위해 건강과 학습 효율을 고려한 창의적 공간 디자인, 건강하고 환경 친화적인 건축자재 사용, 감염 위험이 없고 쾌적한 실내환기 시스템 구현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교육시설과 환경교육 프로그램 연계를 위해 에너지 저감시설의 접근성 향상, 에너지 흐름 시각화 및 모니터링 도구 마련, 생태환경과 교육과정을 연계하여 체험장으로 활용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학교와 지역사회를 연결하는 학교 복합화를 위한 계획 시에는 지역사회 수요와 배치 방식 및 출입 방식 등을 고려한 생활 SOC의 복합 설치 운영, 기존 학교시설의 교육연계 공간 추출, 이용시간을 고려한 기능별 공간 운영 및 이동동선 계획, 교육 프로그램 제공 등을 고려하고 지역 또는 학교별 학교 복합시설 운영을 위한 협의체를 구성 운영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전기획 과정에서 지역, 학교, 공동체의 요구에 따라 교육 전환 방향, 건물의 목표 성능, 디자인 우선순위 등을 도출함으로써 지역별, 학교급별 다양한 특화 모델이 제시될 수 있으며 모델 유형에 맞는 공간 혁신, 스마트, 그린, 복합화 전략 마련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기후환경, 생태환경 등에 관심이 많은 학교의 경우 제로에너지 생태 모델이 나올 수 있고 농, 산, 어촌 등 교육, 문화 기반시설이 부족한 지역의 학교에는 복합화, 지역 특화 모델이 나올 수 있습니다. 사전기획을 통해 수행한 과업의 결과로 미래학교 조성계획, 설계발주 및 특화 지침, 개략적인 사업예산 및 기간 등이 도출됩니다. 미래학교 조성계획. 미래학교 조성계획에는 교육체제 변화와 미래학교 조성 방향을 고려하여 해당 학교만의 공간 조성을 위한 특화 방향을 중심으로 교육과 공간에 대한 기본 구상을 담고 있습니다. 미래학교 조성계획 보고서는 사전기획 단계에서 수행한 과업의 목적, 범위, 내용을 바탕으로 사전기획 결과를 종합하여 논리적, 사실적, 기술적으로 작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요 사항으로 학습 유형별 사용자 요구에 대한 배치, 공간 구성 및 환경 조성 방안과 특화 계획 등을 도출하고 사용자 의견을 공간 디자인으로 구체화, 시각화하여 제시해야 합니다. 설계 발주 방식 및 특화 지침. 건축 서비스 산업을 활성화하고 공공건축의 품격을 높이기 위하여 발주하고자 하는 건축물 등의 특성, 규모 및 사업비 등을 고려하여 적합한 발주 방식을 선정해야 합니다. 발주 방식에는 공모작 모두를 심사하여 건축물 또는 공간 환경을 건축하거나 조성하기 위한 설계안을 선정하는 일반 공모 방식과 용역자의 용역에 대한 유사경험 및 역량, 본 용역의 수행계획 및 방법, 방향 등을 심사하여 설계자를 선정하는 제안 공모 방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래학교 조성 특화 지침에는 사용자 참여 의견과 학교 특성, 학교 급별 특성을 고려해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핵심 요소별, 학교별, 지역별 등의 차별화된 특화 모델이 나올 수 있도록 지침의 내용을 명확하게 제시하도록 합니다. 특화 지침을 통해 향후 설계자에게 의사 전달을 명확히 하기 위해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사업의 기본 방향인 공간혁신, 스마트 디지털, 그린 지속가능성, 복합화 공공성 등으로 구분하여 지침을 제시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예산 및 사업비. 사전기획의 결과로 미래학교 조성에 소요되는 사업 예산과 기간을 개략적으로 산출하여 학교 시설의 기능 및 규모 등의 적정성을 검토해야 합니다. 사업비는 설계 공모비, 설계비, 공사비, 감리비, 기타 부대비 등으로 구분되며 이를 합산하여 총 사업비를 측정하게 됩니다. 이때 부지 조건, 공사 난이도, 에너지 성능 개선 등 예상되는 공사비 증가 요인을 사전에 점검하여 추가 비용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업기간은 설계 공모기간, 설계기간, 공사기간으로 구분하여 일정 계획을 수립합니다. 설계기간은 계획설계 및 중간설계 의견 청취, 도서 검수, 인허가 업무협의 소요기간, 각종 인증 취득, 설계의 경제성 검토, 설계 적정성 검토 등 관련 법령에 따른 소요기간 등 고려하고, 공사기간은 기존 시설 철거기간 및 동절기 등을 비롯하여 공사 불가능 기능 등을 별도로 고려하여 산정합니다. 그럼 이것으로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사업, 사업 절차 및 사전기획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